이것까지 망하면 답이 없다. 자, 여러분, 넷마블 이번에 지스타 때 게임 네 개를 출품을 하잖아. 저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나 혼자만 레벨업, 이 아이피가 넷마블에서 게임으로 만들죠. 이게 지스타 출품이에요. 그러면 모바일 게임은 앞으로 나 혼자 레벨업 이게 나온다는 이야기인데, 이거마저도 만약에 꼬꾸라진다면 정말 넷마블 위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거 웹툰 한국에서 원탑이기도 하고, 이거는 북미 여기에서도 인기가 겁나 많거든. 장난 아니에요. 웹툰 막 이런 걸로 치면은 히어로 아카데미아 이런 것보다도 반응이 더 좋기도 하다, 이런 말까지 듣는 게 바로 이 게임이란 말이야. 국내 포함 해외에서까지도 충분히 어필을 할 수 있는 아이피인데 넷마블이 만들잖아요. 이거 진짜 잘 만들어야 돼. 여태까지 뭐 제이의 나라 반짝했다가 사그라들었죠. 가장 최근에 오픈했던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게임 좋은 평가 못 받았죠. 그 이전에 에이쓰리 마찬가지죠. 여기 이게 있어요, 여러분. 여기 매출 차트를 보면 넷마블 게임에서 가장 매출이 좋은 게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이에요. 이거 언제 나온 거냐? 몇 년 전에 나온 게 가장 좋은 상황이고 그나마도 십이 등이에요. 넥슨하고 엔씨소프트하고 카카오하고 여러 개를 이렇게 해놨잖아요. 물론 매출로만 따질 수가 없는 건 맞기는 한데 그래도 회사는 회사잖아. 매출이 지표 중에 하나는 되잖아요. 판단 지표 중에 하나. 탕탕특공대 이런 게임도 자본을 겁나 쓴 게임이 아닌데 매출순위 육 등이잖아. 메멘토모리 지금 팔 등이에요, 이거. 이런 것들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와중에 넷마블은 최근에 나오는 것들 요 일 년 사이 좋은 평가를 못 받는 게 현실이거든. 모바일 게임에서 이거 올해 지스타 출품되고 내년에 나올 것 같은데 이것까지 망하면 답이 없다. 아스달 연대기는 네, 이거는 네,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있는 게 맞기도 합니다. 넷마블 자체 아이피 아니다 라고 하는데 일단 성공해야 돼. 넷마블 자체 아이피 세븐나이츠 날아갔잖아 지금. 세나 레볼루션 이미지는 상당히 안 좋아요. 다른 아이피를 사오든 뭐를 하든 일단 하나 대박 흥행 시켜야지. 그 다음에 이거 파라곤 디 오버프라임 이거 있죠. 이거는 에픽 그쪽에서 공식적으로 아이피를 넷마블한테 준 거죠. 준 이유가 있겠지 여러분. 물론 지금 스팀 뭐 테스트 동시 접속자 이런 거 성과는 아직까지 막 그렇게 올라오고 있지 않기는 한데 파이널 테스트가 제가 알기로는 조만간에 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기사가 좀 떴더라고요. 십일월 십일 파이널 테스트 피씨용 모바일, 이게 통칭 롤이랑 오버워치랑 이런 거를 좀 합친 느낌이다 이런 식의 말을 하거든요. 파이널 테스트에 좋은 반응이 있어야 되고, 이거 지스타에서도 나오잖아요. 그때도 반응 좋아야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현재까지는 마냥 좋지는 않은 것 같기는 해서 뭐 동시 접속자나 이런 게 보통 스팀이나 이런 쪽에서 십만 명 이 정도 돼야지 좀 괜찮은 게임이다, 대작 게임이다 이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있는 거고, 하이프 스쿼드도 지금 테스트나 이런 거는 꾸준히 됐던 게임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배틀그라운드의 조금 템포 빠른 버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한데, 이것도 십칠 일에 지스타 때 오픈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최소한 오버프라임하고 하이프 스쿼드는 모바일 게임이 아니고 스팀 게임이란 말이에요. 이게 글로벌 대상으로 서비스를 목표로 하고 있죠. 이거 두 게임이 어느 정도 반응을 얻어야 될 거예요. 나 혼자 레벨업 망하면 절대 안 되고, 이거 두 개가 좋은 반응을 얻고, 아스달 연대기 이거는 나와봐 알겠지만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넷마블 출품작 네 개인데 솔직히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이죠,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 이거 네 개를 저도 이번 지스타 때 넷마블 파트너 크리에이터로 가가지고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직 이게 날짜별로 행사나 이런 게 나와 있지 않아서 저도 지금 계획을 어떻게 짜야 되나 하고 있기는 한데, 최소한 이 중에 이 일 정도는 가서 게임 탐방 좀 빡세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가가지고 영상 잘 만들어서 올게요, 가게 되면. 근데 정말로 나 혼자 레벨업 이거 망하면 넷마블은 앞으로 게임 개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기대나 이런 거 일도 안 할 거예요. 정말 기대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도 솔직히 기대하는 건 아니고 걱정 섞인 시선으로 가는 거거든. 제가 세나 레벨 사백 태웠거든요. 제 돈. 계정에 들어간 돈은 사백칠십이고 시청자분들이 도와줘가지고 피눈물 흘리면서 후회하고 있거든요. 내가 넷마블 게임에 왜 그렇게 과금하고 그랬을까? 제발 아니길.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넷마블 게임 이거 아, 그렇습니다. 저기요 사수님, 오버프라임 옵치랑 합친 게임이라네. 다들 망할 거라고 보는 파이널 테스트 십일월 십일에 나온대잖아. 그때 한번 저도 빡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워낙 투자를 잘하는 회사인. 저기요, 투자한 것도 다 날아가가지고 힘들거든요. 상황이 좀 괜찮아져야 돼요. 국제 경제 자체가 올라와야지 넷마블이 투자한 게 이익을 보는 거지. 지금은 넷마블이 투자한 것도 다 힘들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로 잘한다? 이것도 아직은 아니에요. 내년에 뭐 인플레이션, 뭐 국제 긴축 기조 이런 게 좀 해소가 되고 다시 시중에 돈이 돌고 넷마블을 투자한 회사도 다시 올라오고 이래야 될 겁니다. 이번엔 제발 깡뽑기 지르지 마시길이라고 하는데 나 알잖아. 아 근데 여러분 최소한 제가 다짐한 게 있습니다. 넷마블 게임에는 초반부터 과금은 안 할 거예요. 그거 맞지? 이때 게임이 괜찮아도 그거는 조금 어, 유지를 할 겁니다. 실제로 플레이했을 때 어, 이건 할만하겠는데 그래도 맨 처음부터 막 과금 막 몇백 이렇게 안 바를 거예요. 맨 처음에는 그냥 기본 한 달 월정액 패스 이런 것만 하고 상황을 좀 보다가 과금 시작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케이?